생리통을 이기는 필승템. 생리통과 복통을 동시에 잡는 스마트 기기. 온케어힐 무선 여성 생리통 복통 완화 찜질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임을 느꼈습니다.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. 이 제품은 온열 기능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무선이라서 이동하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찜질 시간이 최대 6시간까지 지속되어 밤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크고 마사지 기능 덕분에 아랫배의 불편함이 한결 줄어든다고 하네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집안일을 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무엇보다 전원과 온도 조절이 스마트폰으로 가능하니 정말 편리하죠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 덕분에 생리통에서 해방된 듯한 기분을 느끼셨다고 하니 고민 중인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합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찜질기입니다. 레이디랩 릴리프 벨트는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용법이 간편하고 무선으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3단 온열 기능이 있어서 통증에 따라 적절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아주 좋습니다. 4가지 마사지 모드가 있어 따뜻함과 함께 진동 효과도 느낄 수 있는데 많은 사용자들이 이 조합 덕분에 통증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옷 안에 착용해도 티가 나지 않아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LED 표시등과 30분 자동 타이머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생리통이나 허리 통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. 저처럼 고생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